지금 보시는 데는 진영읍에 위치한 부평주택, 부평주택 십팔 평입니다. 현관 들어서면 중문, 삼연동 중문 이렇게 있는 거 지금 보이시고요. 바로 앞에 어, 화장실, 화장실이 지금 있습니다. 인테리어가 다 된 집입니다. 바닥 한번 보시겠어요? 네. 다음은 주방 한번 볼게요. 주방 싱크대 깔끔하게 새로 지금 이제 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 지금 새로 되어 있는 걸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저 주방 발코니 쪽입니다. 여기는 주방 발코니 쪽 지금 이제 보고 계시고요. 도시가스 사용하고 있습니다. 바닥 한번 볼까요? 바닥. 바닥도 지금 타일로 다 교체해서 깔끔합니다. 자, 이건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작은 방 보고 계시고요. 문도 다 교체를 한 거죠. 문도 이렇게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안방 발코니 쪽에 여기도 지금 타일로 다 교체가 지금 완료가 됐고요. 수납 공간 이렇게 지금 현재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시장 바로 앞이죠. 어, 요 저기 바로 앞에 좀 건너가면은 어, 진영읍 행정복지센터가 있습니다. 자, 진영읍 행정복지센터 진영시장 인근에 있는 부평주택, 부평주택 지금 십팔 평 보고 계십니다. 한번 싹 둘러보고 마치도록 할게요. 이 집은 다 인테리어가 된 집입니다. 구조 지금 정확하게 한번 파악하실 수 있는 상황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